매출 올려드린다, 상위노출 해드린다, 이런 말 이제 너무 많이 들어서 지겨우시죠? 마케팅 대행사에 돈만 날렸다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왜 수많은 대표님들이 여러 대행사를 거치다 결국 저희 자립마케팅 문을 두드리실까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저희는 과정을 포장해서 팔지 않고 결과라는 숫자로 증명하기 때문입니다. 마케팅을 잘한다는 건 말로 하는 게 아니에요. 대표님 핸드폰으로 걸려오는 전화 건수, 네이버 예약 알림 소리, 그리고 정산창에 찍히는 매출 숫자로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 공개할 사례는 인천 구월동의 완벌집인데요. 이 매장이 단 2달 만에 어떤 놀라운 숫자 변화를 겪었는지, 그리고 지금 당장 대표님 가게에 적용할 1월 전략은 무엇인지 전부 공개하겠습니다. 작년 11월 11일 이 매장과 계약을 했습니다. 그리고 딱 2달 뒤인 12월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먼저 전화 문의 수입니다. 10월에 127건이던 전화가 12월엔 279건으로 2배 이상 늘었습니다. 네이버 예약은 어떨까요? 10월에 94건에서 12월엔 159건으로 수직 상승했습니다. 매출은 당연히 앞자리 숫자가 바뀌었어요. 도대체 어떤 비싼 기술을 썼길래 고객들이 갑자기 전화를 걸고 예약을 시작했을까요? 트래픽 작업 아닙니다. 바로 네이버 플레이스 최적화 딱 하나 제대로 뜯어 고쳤을 뿐이에요. 이 플레이스 최적화에는 핵심 디테일 3가지가 숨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비밀은 클릭률입니다. 고객이 구월동 고깃집을 검색하면 수십 개의 가게가 뜨고 있죠. 여기에서 선택받아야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그냥 평범한 고기 사진이었어요. 고객 입장에선 그냥 고깃집이네 하고 지나치죠. 저희는 이걸 싹 바꿨습니다. 단순 메뉴 사진 다 치워버리고 매장의 분위기와 공간감이 느껴지는 고퀄리티 사진으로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핵심인데요. 사진 위에 핵심 키워드를 박았습니다. 연말 회식 단체룸, 구워 나오는 집, 치즈 폭포. 고객은 사진만 쓱 보고도 어? 여기 룸이 있네? 다 구워주네. 회식하기 딱이다 를 0.1초 만에 파악하고 클릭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 작은 차이가 유입 수치를 8,000대에서 11,000대로 점프시킨 결정적 이유입니다. 클릭해서 들어왔으면 이제 고객을 설득해야 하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비밀, 브랜딩이 필요합니다. 우선 시각적인 안정감을 위해 매장 인테리어와 어울리는 브라운 톤으로 모든 이미지 색감을 통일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공을 들인 건 바로 매장 소개글인데요. 보통은 최고급 원육, 친절한 서비스 이런 뻔한 말 쓰시죠. 저희는 고객의 결핍과 경험을 건드렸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기다리던 첫 데이트, 3시간 고른 옷을 입고 향수도 뿌렸다. 하지만 고깃집에서 냄새 배고 기름 튀고 지하철을 타고 보니 내 옷에선 고기 냄새가 진동을 하네. 다들 이런 경험 있으시죠? 그래서 완벌집입니다. 이 글을 읽은 고객은 무릎을 탁 칩니다. 와, 사장님 센스 있다. 여기 가면 진짜 쾌적하겠다. 이게 바로 고객의 지갑을 열게 하는 스토리텔링의 힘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비밀은 빈틈없는 최적화인데요. 고객이 갈까 말까 고민하는 모든 순간에 정답을 미리 심어놨습니다. 그냥 방문 예약이 아니라 옷에 냄새 벨 걱정 없는 구워주는 고깃집 방문 예약으로 바꿨습니다. 예약 버튼을 누르는 순간까지 우리 가게의 장점을 각인시키는 거죠. 주차장 위치는 물론 주변 볼거리까지 상세히 적어 헤매지 않고 배려받고 있다는 느낌을 줬습니다. 짧은 영상인 클립을 꾸준히 올려서 place 점수를 꽉 채웠습니다. 답글 관리 안에 구월동 고기 맛집 같은 키워드를 자연스럽게 녹여서 검색 노출 확률을 극대화했습니다. 사진 퀄리티, 스토리텔링, 소개글, 예약명 변경, 어떻게 보면 사소해 보이죠. 하지만 이 사소한 디테일들이 모여서 전화 문의를 2배로 만들고 매출의 앞자리를 바꿨습니다. 특히 지금 같은 1월에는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지금 바로 우리 매장의 메인 이미지의 문구를 신년에 신년 모임으로 바꿔보세요. 그리고 새해 첫 모임을 준비하는 사람들의 고민을 소개글에 녹여내야 합니다. 이제 맛있는 건 기본입니다. 중요한 건 고객이 네이버에서 우리 가게를 봤을 때 이 가게는 내 고민을 해결해 주는구나 라고 느끼게 만드는 것입니다. 2026년 남들과 똑같은 place로는 절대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신년 모임 수요가 터지는 지금 우리 매장만의 맞춤형 브랜딩과 place 최적화로 매출의 앞자리를 바꾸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자립마케팅으로 문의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지금까지 대표님의 매장을 내 가게처럼 고민하는 팀 자립마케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